나토에 가입을 하지 않았지만 나토 가입과 비슷한 효과의 집단 방위체제 뭐를 이제 뭐 그 문서로 하겠다고 하는데 사실 문서로 하는 거 믿을 수가 없지 않나요? 그리고 푸틴이라는 사람이 이 상태에서 멈출 것인지 일단 또 뭐 몇 년 멈췄다가 다시 또 일을 벌릴 것인지, 푸틴이 2014년도에 크림반도를 잡아먹고 또 멈췄다가 거의 한 8년 만에 다시 전쟁을 일으킨 것처럼 또 몇 년 뒤에 다시 어떤 일을 벌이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죠. 정말 확실하게 한다면 우크라이나에 뭐 미군을 배치한다거나, 현재 폴란드에도 미군이 많이 명 들어가 있는데 우크라이나에 뭐 미군이 배치된다든지 또는 우크라이나에 독일이나 프랑스나 뭐 영국의 군대가 배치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확실해야 되고, 그보다 앞서서 일단 전쟁은 당장 멈춰야 된다. 일단 휴전을 해야 된다. 현 상태에서 더 이상 전쟁을 하지 않도록 하는 즉각적인 휴전이 무엇보다 중요하죠. 그리고 영토 부분에 있어서도 뭐 우크라이나의 동쪽인 돈바스 지역을 달라, 그거 주기 쉽지 않을 겁니다. 근데 그 남쪽 지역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남쪽 지역도 지금 러시아가 야금야금 땅을 먹고 있는데 이제 그것도 현 상태에서 자기들이 지금까지 그 점령한 땅은 그대로 갖겠다는 건데 이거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수용하기가 매우 어렵죠. 그래서 영토 부분에서 적어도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에서 뭐 어느 정도는 자기들이 요구를 하지만 어느 정도는 다시 우크라이나에 돌려준다라는 이야기가 일단 나와야 될 것 같고요. 이미 3년이 넘도록 전쟁에 시달린 우크라이나의 고통을 생각하면 빠른 휴전이 가장 중요하죠.